자, 안녕하세요. 냉동토끼입니다. 십이월 이십삼일 블레이드 앤 소울의 대규모 업데이트가 진행되었습니다. 연말 업데이트인 만큼 당연히 기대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어떤 업데이트와 이벤트가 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블레이드 앤 소울의 연말 업데이트는 크게 현재 페이지에 있는 세 가지 업데이트와 깨비촌까지 총 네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별빛을 담은 성장 지원 이벤트부터 알아봅시다. 해당 이벤트는 블레이드 앤 소울에 빠르게 적응하실 수 있도록 육십 레벨의 캐릭터를 생성할 수 있는 고속 성장 이용권과 캐릭터의 장비 아이템인 태천 장비와 부패 등 다양한 아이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이벤트 페이지에서 지원 장비 받기를 누르신 뒤에 게임으로 돌아가서 고속 성장 캐릭터를 생성하시고 쿠폰함에서 지원 장비를 받으신 뒤에 오른쪽 아래에 있는 캐릭터 생성을 눌러주시면 간단하게 육십 레벨의 캐릭터가 생성됩니다. 캐릭터가 생성된 뒤에는 상품함에서 아이템을 받아서 태천 장비를 장착해주시면 됩니다. 블레이드 앤 소울을 많이 해보신 분들이나 복귀 유저분들은 적응이 빠르겠지만 처음 접하는 신규 유저의 경우 무엇을 해야 하나로 바로 막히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처음엔 게임에 적응하는 것만 해도 쉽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천천히 여러 가지를 해보면서 게임에 적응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성장 미션을 확인해보시면 좋습니다. 처음부터 여러 가지를 하려고 하면 굉장히 어렵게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어렵게 생각하지 않고 성장 미션만 천천히 플레이해주셔도 캐릭터의 성장에 도움이 되는 아이템을 쉽게 획득할 수 있고 컨텐츠들을 진행하면서 게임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 건지 이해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복귀나 신규 유저분들에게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는 이벤트이니 꼭 챙겨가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이번 업데이트의 메인이라고 생각되는 소환사의 신규 각성인 환상입니다. 신규 각성인 환상의 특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자면 일단 귀엽습니다. 이런 건 원래 기술을 설명하고 나서 해야 하는 거라고 생각하지만 일단 귀엽습니다. 캐릭터의 전체적인 느낌을 만들어주는 스킬들이 비눗방울을 만들거나 별을 쏘거나 또 별을 쏘거나 별을 쏩니다. 대기 모션조차도 별을 만들고 별로 별을 만들고 또 별을 만듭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옆에 있는 소환수마저도 우주선에 탑승하여 별폭탄을 던집니다. 세상에 귀여운 건 통하지 않을 수가 없으니 확실한 걸 들고 왔네요. 스킬의 구성에 대해서는 혼자서 알아보면 복잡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환상계열 소환사의 자원은 별가루, 별사탕, 별폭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일 기본이 되는 별가루가 쌓이면 별사탕이 만들어지고 별사탕이 만들어지면 고양이가 별사탕을 별폭탄으로 바꾸어줍니다. 그리고 별폭탄이 모이면 별폭탄을 사용하는 강한 기술인 빠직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자세히 보면 별가루, 별사탕, 별폭탄을 다 신경 써야 할 것처럼 보이지만 별가루는 스킬 사용으로 편하게 모을 수 있고 별사탕은 직접 사용하는 게 아닌 고양이가 자동으로 별폭탄으로 바꾸어주기 때문에 쌓인 별폭탄만 그때그때 빠직으로 소모해준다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자, 그러면 별폭탄을 만들어서 빠직을 사용한다, 이렇게 일 번으로 정리할 수 있고 다음으로 딜링을 조금 더 높여줄 수 있는 뻥이호와 비눗방울을 보면 됩니다. 스킬 자체에도 어느 정도 효과나 효율성이 있겠지만 중요한 건 장비 버프를 발동시키는 역할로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간단하게 이걸 사용해두면 일정 시간 캐릭터가 좀 더 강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두 가지 다 쿨 타임마다 사용하는 것으로 상시 유지가 가능하기 때문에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일 번에 이어서 이 번으로 버프 기술이 있다라고 정리하고 마지막으로 쏜다냥이 있습니다. 소환수인 고양이의 딜링 기술이며 사용 시 십 초 동안 별폭탄이 최대치로 유지되고 소환 후의 다른 공격 기술인 뿅뿅의 사용이 가능해집니다. 별폭탄이 최대치로 유지되기 때문에 딜링 기술인 빠직을 계속해서 사용할 수 있게 되고 뿅뿅의 사용으로 소환 후의 딜링도 같이 기대할 수 있게 됩니다. 높은 딜링을 위해서는 이 스킬을 사용하고 뿅뿅과 빠직을 최대한 많이 사용하는 게 좋겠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로 해당 기술은 소환수가 시전한다는 점인데 소환사의 기술 중에는 응원이라는 버프 기술이 있습니다. 해당 스킬을 사용하면 일정 시간 소환수의 공격력이 소환사의 공격력으로 맞춰집니다. 쉽게 이야기하자면 소환수의 공격력이 증가해서 전체적인 딜량이 높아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응원 또한 쏜다냥과 쿨 타임의 차이가 크게 벌어지지 않기 때문에 복잡하게 생각하고 싶지 않다 하시면 쏜다냥을 사용할 때마다 응원 스킬을 사용해주시면 어느 정도는 맞게 흘러갑니다. 정리하자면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뉜다고 볼 수 있는데 딜량을 최대까지 끌어올려야 한다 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일 번과 이 번은 플레이하면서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부분이고 삼 번의 경우만 조금 신경 써주시면 충분히 괜찮은 딜량을 뽑아낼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하고 싶었으나 이해하기 힘든 부분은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신규 유저가 처음부터 이런 걸 이해하고 들어가기에는 힘들 거예요. 그래서 블레이드 앤 소울의 배려인 전투 간소화 모드가 등장합니다. 전투 간소화 모드는 직업 운영에 있어 필요한 부분들을 우클릭에 뭉쳐주는 시스템입니다. 제가 설명드린 것 중에 일 번과 이 번을 우클릭을 누르는 것으로 알아서 연계가 되도록 해줍니다. 그럼 간소화 모드를 킨 것을 기준으로 다시 설명드리면 좌클릭과 우클릭을 반복해주면서 쿨 타임마다 쏜다냥과 응원만 사용해주시면 되는 간단한 플레이가 가능해집니다. 물론 모든 스킬을 완벽하게 쿨 타임에 맞춰 사용해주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딜량의 차이는 어느 정도 있을 수밖에 없겠지만 저희 같은 뉴비는 패턴에 집중하는 것도 바쁘기 때문에 신규 유저분들은 간소화를 사용해주시면 상당히 편하게 진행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다음은 신규 영웅 던전 검은바람 동굴입니다. 네임드 몬스터로 천둥이 보낸 명환파의 소환수 마가랑과 흑풍술사 감마 등의 소환수였던 백야가 보스로 등장합니다. 특히나 던전의 최종 보스인 백야는 차원문을 이용한 다채로운 패턴을 사용하며 플레이어 또한 차원문을 이용하여 공격을 피하는 등 다양한 기믹이 등장하기 때문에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도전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다음으로 무신의 회당에서 진행할 수 있는 깨비촌 이벤트가 추가되었습니다. 몬스터가 계속해서 등장하는 열다섯 개의 판으로 구성되어 있고 최종으로 클리어한 판에 따라서 박이 등장하게 되고 박을 통해서 다음과 같은 보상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추가로 클리어한 판과 시간에 따라서 순위가 기록되고 랭킹에 따라서 추가적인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한 번 입장이 가능하고 시간이 많이 소모되지 않는 이벤트인 만큼 편하게 즐길 수 있는 이벤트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블레이드 앤 소울의 겨울 업데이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블레이드 앤 소울을 처음 해봤던 게 이천십이 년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팔 년간의 꾸준한 업데이트로 정말 많은 게 바뀌었구나 느꼈습니다. 연말 업데이트답게 좋은 이벤트도 많고 여러분들의 취향을 노리는 귀여운 환상트리도 추가되었으니 이번 겨울은 신규 유저 지원 이벤트와 함께 별 모양으로 같이 놀아보는 건 어떨까요?
그러면 지금까지 냉동토끼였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 대한 감사를 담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